On my shoulder, on my power, on my power. Fuck you! 왜? 젠장 마커스. 뭐 별것도 아닌데 왜 핑 찍고 야라리야. 어, 별거다. Enemy spotted. 내꺼. 내꺼 하자. 너만을 사랑했어. 에어본 띄워줘. 내꺼 하자. 안돼! 개새끼다, 니 씨씨기도 없냐? 아, 어, 어, 개꼴? 야! 그렇게 밀치지 마! 남자 세 명이서 <laughs> 여자를 따라가는 건에 대해. 남자 데려오라고! 남자! 남자친구 데려오라고! 아니, 저, 저희가 남자가 한둘이 아니라서요. 한둘이 아니면은 세 분이시면 세 분을 다 데려와 주세요. <laughs> 진짜 세 명인데 이제 보니까. <laughs> 남자 데려오라고! 아이씨. <laughs> 지금 웃음이 나오냐고? 히히호호. 세 분이면 세 분을 다 데려와 주세요.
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.
<laughs> 내가 지금 뭘 본 거지?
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.
이터널 리턴 평균을 본 것 같다고. 평균맨. 여긴가? 아, 씨발, 웃느라 진짜 게임을 제대로 못했네. 아니, 씨발. <laughs> 남자 세 명이서 저걸 못 잡냐, 씨발. 원래 못 잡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? 아니, 말. 이거 떡인진가요? 오, 쉣! 이 차 창작입니다. Don't K! Don't fight this video game! It's trash! 레전드네, 씨부르커. 아, 애들이랑 못 싸울 것 같아. 너무 웃겨가지고, 씨. 웃음이 나오냐고? 네. 어, 쉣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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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넥 파워, 넥 파워. 야, 아, 씨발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어. 하, 타, 타. 넥타이, 넥타이. 원해가 입었을 멋지고 싶어. 원해가 입었을 멋진 나를 원해. 아! 따끔해요. 살짝 따끔할 거예요. 씨발, 열받네. <laughs> 아이씨.
끝까지 흔들리지 않으면 돼.
아우, 레전드네. 찍찍, 니마. 님 같은 사람 때문에 사람들이 예능 플레이 하는 것 같음. 왜 이렇게 진지하지? 오탐 찍찍. 랭크 게임을 하면 민폐가 되지 않게 잘해야 되지 않을까요? 찍찍. 잘한다는 걸 완급 조절할 수 있는 거였나?
다행이야.
원래 잘하는 거 똥 싸는 거랑 비슷하다고?
그래도 긴장은 풀지 마.
그건 맞음. 아, 맞다. 자라타스. 또 자라타스 그리냐고? 네.